일 번 에프 일의 값이 궁금하니까 요거 미분하면 되겠죠. 그럼 에프엑스는 이렇게 나올 거고 일을 대입하면 답은 오 번. 이 번 에프엑스가 저렇게 되어 있는데 에프 영 값이 일이다. 이걸 그냥 계산해주면 되겠네. 저거 적분하면 x의 오 승, 그 다음에 요거 적분하면 삼분의 일 x의 삼 승, 적분상수가 붙을 것이고 상수항이 일이다. 저 뜻이니까 상수항에다가 일 집어넣고 에프 마이너스 일 값 구하면 답은 일. 그래프 위의 점에서 그은 접선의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를 구해라. 그럼 접선의 기울기는 미분하고 일을 대입하는 거니까 삼 빼기 육, 마이너스 삼일 거고 수직이려면 삼분의 일이어야겠죠. 그 다음 삼 초 후의 속도를 구해라. 이게 높이에 대한 식이래. 높이, 즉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가 나오니까 속도식은 이십 마이너스 십 티가 될 거고 삼 초 후가 궁금한 거죠. 마이너스 십이겠네. 오 번은 극대가 되는 점의 개수. 극대라고 하는 건 미분해서 영 되는 점이 아니라 주변값보다 큰 걸 의미하는 거니까 이거랑 이게 극대가 되겠네. 여기도 있네. 그 다음 극소는 주변값보다 작은 거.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있다. 그래서 삼 넣고 이 넣으면 답은 팔. 육 번을 정리하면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엑스 삼 승 삼 엑스 제곱 삼 엑스 플러스 일에다가 빼는 거죠. 이렇게 해주면 지워질 거 지워지고 삼 엑스 삼 엑스 지워지고 남는 게 육 엑스 제곱에다가 이 디엑스가 될 것 같, 될 것이고 삼 승에다 이 엑스 해주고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적분을 하면 팔 플러스 일에다가 이에 삼이니까 십팔 플러스 육에서 이십사가 나오겠죠. 다음 피큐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시각 t의 범위에 속하는 정수 개수를 구해라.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건 속도의 부호가 다르다는 뜻이니까 속도식을 찾으면 저거 미분하면 되죠. 육 티 빼기 이, 이것도 미분해서 브이큐 이 티 마이너스 구 둘을 곱해서 음, 이거 이로 묶으면 곱해서 음수가 되게끔. 근이 삼분의 일이랑 이분의 구니까 그 사이에 있어야겠네. 정수 일, 이, 삼, 사. 네 개겠네. 주어진 조건을 만족시킨다. 근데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래요. 모든 실수 x에 대해 딱 상황을 보아하니 에프엑스는 사 차 함수인데 엑스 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꼴 이렇게 생겼겠네. x는 이에서 극소값 마이너스 육을 갖는다. 에프 이가 영이란 뜻이겠지. 미분을 하고 세제곱에 이 에이 이를 넣으면 영이 된다는 뜻이니까 a 값은 마이너스 팔. 그리고 에프 이가 마이너스 육이니까 에프 이는 십육 마이너스 팔, 이는 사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육이다. 십육, 삼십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육이다. 해서 b값을 찾으면 십육, 십. 에프 일을 찾는 거네. 에프 일은 일 빼기 팔 더하기 십. 따라서 삼. 모든 극값의 곱, 극값은 y값입니다. y값. 극값의 곱이 마이너스 사일 때 닫힌 구간에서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저렇게 하자. 다음에 값을 구하여라. 미분해가지고 영 되는 거 먼저 찾아야겠죠. 육 엑스, 삼 엑스에 x 마이너스 이. 그다음에 함수가 뭐 이렇게 생겼는데 영에서 극대, 이에서 극소를 갖는 거죠. 영에서 극대값은 a고 이에서 극소값은 팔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a 마이너스 사 플러스 a가 되겠다. a랑 마이너스 사 플러스 a가 마이너스 사다. 그러면 보자. 이는 사 하면 되니까 a가 그냥 이겠네요. 따라서 영부터 사까지 닫힌 구간을 잡을 건데 얘가 이렇게 옆으로 그었을 때 여기 좌표가 삼일 거 아니야. 그럼 사는 여기 있겠죠. 그럼 사에서 최대를 갖겠네. 이에서 최소를 갖고 a에 이를 집어넣으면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고 최대값은 에프 사일 거니까 사를 넣어주면 사의 삼 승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사의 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해서 사, 사, 십육 플러스 이, 십팔. 두 개를 더하면 십육. 십 번은 도함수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습니다. 극대가 십육, 극소가 영일 때 이의 값을 구하십시오. 이가 딱 가운데 있는 거니까 극대와 극소의 가운데라서 팔이겠죠. 십일 번 롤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값을 구해라. 롤의 정리는 일단 시작과 끝이 같아야 되죠. 에프 영이랑 에프케이가 같은 값이어야 하잖아. 에프 영을 구하면 일이죠. 그러니까 엑스 삼 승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일, 얘가 일이 되는 또 다른 값을 찾겠다는 거야. 없애고 x로 이렇게 인수분해를 해주면 음, 얘가 이겠네. 그럼 k는 이. 그 다음 미분해서 영 되는 값을 찾아야겠죠. 삼 엑스 제곱 빼기 팔 엑스 플러스 사 하면은 삼, 일은 삼, 이는 사 해가지고 x를 구하면 삼분의 이 또는 이가 되니까 삼분의 이를 택해야겠죠. 따라서 이 플러스 삼분의 이를 구하십시오. 삼, 이, 칠, 팔. 얘와 x축 및 두 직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이십이다. 이렇게 해놓고 x는 마이너스 이랑 x는 a 어딘지는 모르겠어. 도형의 넓이가 이십이래. 양수 a 값을 구해라. 그러면 일단 여기부터 넓이를 구해야 되겠네. 이게 넓이라고 했으니까 이쪽 음수 부분이 양수 부분으로 바뀌어야 되겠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부터 영까지 x 삼 승 dx 해주면 사분의 일 x의 네 제곱 이렇게 들어가는 거니까 이가 들어가서 십육, 사가 나오겠죠, 넓이는. 그럼 여기 넓이는 십육이 돼야겠다. 영부터 a까지 x 삼 승 dx가 십육이 됩니다. 사분의 일 a 사 승이 십육이 돼야 돼. a 사 승이 십육 곱하기 사. 그럼 이게 지금 이의 사, 오, 육 승이니까 a 값은 이의 이분의 삼 승이잖아. 그러면 이 루트 이가 되겠죠. 십삼 번. 얘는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해서 일 콤마 일에서의 접선 및 y축으로 둘러싸인 여기 넓이를 구하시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겠죠. 그렇다면은 뭐 식이 간단하니까 접선을 구해서 문제를 풀어도 괜찮고요. 접선을 구하기 귀찮으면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잖아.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어차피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일 거니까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 넓이를 구해요. 육분의 이의 삼 승이지. 그거의 이분의 일이 요 밑에잖아. 근데 그거에 다시 이분의 일 하면 이게 반쪽이 나오겠죠? 답이 삼분의 일. 다음 십사 번은 이쪽에 십사 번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항상 위쪽에 있었으면 좋겠대. 저걸 정리하면 엑스 네 제곱에 이 엑스 세제곱에 이 엑스 제곱이 이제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다 라는 거죠. 미분을 해서 근을 찾으면 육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사 엑스 이 엑스로 묶어서 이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될 거고 이, 일, 일, 이로 인수분해가 이렇게 되겠죠. 영 또는 이 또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런 상태인 거니까 어, 그림이 이렇게 됐을 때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극소, 영 극대, 이에서 극소를 갖겠죠. 요 식에다가 이를 집어넣을게요. 그러면 십육, 십육, 팔 해서 마이너스 팔이 나올 것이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십육분의 일 마이너스 플러스가 될 거고 사분의 일 마이너스, 어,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이거는 뭐 마이너스 팔보다는 더 큰 수가 나올 수밖에 없겠네. 따라서 마이너스 팔하고 이렇게 식을 정리할 수가 있네. 답은 이 번이지.
십오 번 원점에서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의 속도 그리고 보기와 같습니다. 어, 원점에 위치하는지를 한번 볼 건데 이게 넓이가 위치를 의미하는 거잖아. 그러면 얘의 넓이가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이분의 일 해갖고 이분의 일이고 이것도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 해갖고 이분의 일 나오죠. 그러면 넓이가 똑같으니까 원점에 위치하겠죠? 점 P는 일에서 t가 일일 때 운동 방향을 바꾼다. 그렇죠? 일일 때 운동 방향 바꾸죠. 그 V가 영이 된다고 해서 무조건 운동 방향을 바꾸는 건 아니야. 그 영 기점으로 하, 오른쪽과 왼쪽에 속도 방향이, 속도 부호가 달라야 운동 방향을 바꾸는 거지. 이거 맞고요. P가 출발한 후 운동 방향이 두 번째로 바뀐 지점까지 여기겠죠. 그때까지 움직인 거리. 거리는 넓이, 넓이를 묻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두 개를 더한 게 이제 일인 거고, 여기는 넓이가 이인 거고, 여기는 이분의 일 해가지고 삼 더하기 이분의 일, 이분의 칠이 나오는 거죠. 답은 삼 번. 십육 번 반지름의 길이가 육인 구의 내접하는 이라고 되어 있어. 그럼 이 안에 원기둥 모양을 잡아주고요. 이렇게 반지름의 길이는 육이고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 꽂았을 때 이게 h니까 요만큼은 이분의 h가 되겠지. 이건 이제 여기 r로 잡을 거야. 피타고라스에 의해 r제곱 더하기 사분의 h제곱은 삼십육이 되겠지. 따라서 원기둥의 부피는 파이 r제곱의 h인데 이때 r제곱 대신에 삼십육 마이너스 사분의 h제곱을 집어넣을 수가 있잖아. 그래서 삼십육 마이너스 사분의 h제곱 곱하기 h, 이렇게 h가 삼 차식을 만드는 거야. 이 그래프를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일단 영은 근이고요. h제곱이 사 곱하기 삼십육이 돼야 되니까 h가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십이랑 십이랑 그러면 최고차 계수가 음수니까 그림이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 이때 요 극대랑 이게 비율이 일 대 루트 삼인 거니까 여기는 루트 삼분의 십이에서 최대값을 갖는다. 그 얘기겠네. 루트 삼분의 십이를 이제 여기 h 자리에다가 대입을 할 건데 찾고 싶은 게 h분의 v잖아. V 자체를 여기다가 넣어주면 h가 약분이 돼서 결과적으로는 파이 곱하기 삼십육 마이너스 사분의 h제곱 얘만 계산을 하면 되는 거죠. h제곱은 십이, 십이에다가 삼이면 삼, 사, 십이, 십이 곱하기 사. 그걸 이게 분모 사 있으니까 계산하면 여기가 십이가 되겠네. 따라서 이십사 파이가 되겠죠. 십칠 번 미분을 해서 먼저 영 되는 걸 찾으면 육 엑스 제곱에 육 엑스 마이너스 십이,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가 돼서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다. 에프 이 값과 에프 마이너스 일 값을 구할 거야. 에프 이는 십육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이십사 플러스 이가 될 거니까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십팔 에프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플러스 십이 플러스 이니까 구. 그렇다면 절대값 에프엑스는 생긴 모양이 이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여기가 구 라인인 거고 여기가 이제 십팔로 올라간 거겠죠. 절대값 k는 어, 이렇게 들어가야 네 개의 실근이지. 그래서 k가 양수라고 가정을 하면 구보다는 크고 십팔보다는 작아야 되는 거야. 따라서 여덟 개가 들어가는데 그게 양음 두 세트니까 열여섯 개. 그리고 십팔 번 미분 가능한 함수가 이거, 이거 미분한 거 외우라 그랬지. 이거 미분한 거 외워요. 에프티 디티. 얘는 이에이엑스 빼기 이. 한 번 더 미분을 해볼까? 그러면 에프엑스는 이에이 상수함수네. 자, 그리고 이 식에다가 일 집어넣으면 영이 돼야 되죠. 이에이 빼기 이. 에이는 일이겠다. 그래서 요거는 이가 될 거고 에프 일 값은 그냥 이가 되겠죠. a 값은 일이고 b 값을 찾기 위해서 여기다가 일을 집어넣을게요. 영이죠. a 빼기 이 플러스 b. 근데 a가 이였죠. 이게 사라져서 b가 영이겠죠. 답은 삼. 십구 번 다항함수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것을 만족시킬 때 저것의 값을 구하십시오. 그러면은 요거를 음, 상수잖아 저게. 영부터 일까지 넣어가지고 계산을 다 한 거니까 상수 뭐 m이라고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 에프엑스가 사 엑스 삼승 플러스 m의 이엑스 빼기 일 이 형태를 갖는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영부터 일까지 f prime 십이 엑스 제곱 플러스 이엠 이걸 계산을 했더니 이제 m이다 라는 건 거잖아. 그럼 삼, 사, 십이 엑스 삼승에 이엠엑스 영, 일을 집어넣어요. 사 플러스 이엠이 m인 거니까 m이 마이너스 사가 돼서 에프엑스가 완성이 되지. 그럼 영부터 이까지 사 엑스 삼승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사 디엑스를 해주면 되겠네. x 대제곱 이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영부터 이까지 십육, 십육, 팔. 그 다음 이십 번. 얘는 두 점 피큐의 시각 t에서의 속도가 각각 에프티랑 지티래. 이거 속도고요. 속도. 선분 피큐의 중점을 R이라고 할 때 이거 위치를 얘기하는 거잖아. 그러면 얘를 적분을 해서 그 위치를 찾아보자. t제곱 마이너스 팔 티 플러스 이제 원점을 동시에 출발했잖아. 그러니까 영을 넣었을 때 영이 나와야 하는 거거든. 이거 그냥 상수항이 없는 거예요. 이거 쓸 필요 없고 이렇게 끝. 이것도 마찬가지로 원점을 출발했기 때문에 음, 초기 위치가 영이어서 상수항이 없는 거예요. 제 위치는 십육 티 마이너스 이 티의 제곱. 얘 중점을 R이라고 했어. R은 평균값이니까 더해가지고 반 나누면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팔 티. 그 다음 이제 이게 원점을 지날 때까지 움직인 거리가 궁금하대.
얘가 다시 원점을 지난대. 이게 위치가 영이 돼야 돼. 그럼 위에 게 t로 묶여가지고 t 빼기 팔. 팔 초 후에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는 거네. 그럼 그때까지 움직인 거리 영이고 팔 이렇게 들어가서 이때가 사. 그러면 사 넣었을 때 값이 마이너스 십육에다가 팔 삼십이니까 십육, 팔. 그럼 올라갈 때 팔, 내려올 때 팔 해서 총 거리는 십육이겠죠. 이십일 번 F의 도함수와 G의 도함수가 다음과 같을 때 H는 이렇게 생겼다. 그럼 이걸 보고 F' 빼기 G'을 유도할 수가 있지. 이게 이제 F' X 빼기 G' X인 건데 근이 마이너스 일과 이인 거니까 최고차 계수는 모르겠고 이렇게 식을 정리할 수가 있다는 거야. 에이치 일이 영보다 작냐 라고 질문을 했네. 음, 그래프 개형상 K가 양수인 건 확실하지. 그러면 이 상태에서 에이치엑스를 찾으면 마이너스 일과 이에서 극대극소를 가지니까 이제 이런 식이 될 거 아니야. 근데 에프 이와 지 이가 같으니까 에이치 이 값이 영이 돼야 되겠지. 그래가지고 이걸 위로 이렇게 올려. 이렇게 이가 되고 마이너스 일이 되게. 그럼 이를 집어넣었을 때는 양수가 될 수밖에 없어서 이게 틀리는 거거든. 그 다음에 h는 마이너스 일에서 극값을 갖는다. 극대를 갖는다. 맞고 h는 마이너스 이는 에이치엑스에다 마이너스 이, 이 마이너스 이쪽 라인에다가 선을 그으면 하나의 실근과 두 개의 허근을 갖게끔 잡히죠. 그러니까 한 개밖에 안 걸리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거든. 그래서 답이 니은 디귿 사 번인 거죠. 이십이 번. 이십이 번은 이걸 먼저 알고 있어야 돼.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접선의 개수가 밖에서는 세 개, 요, 요 그래프에서는 두 개, 여기서는 한 개를 그릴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 라인 상에서도 한 개를 그릴 수가 있어. 이 삼 차 함수를 그려가지고 확인을 해보면 그림이 이제 이렇게 되겠죠. 이러한 식으로. 근데 이때 변곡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생겼잖아. 그러니까 이쪽 영역에서 선을 그리면 이제 세 개를 그릴 수가 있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 이렇게 해가지고 x는 이를 잡아. 그럼 여기는 지금 y값이 십육이잖아. 그 사이 점에서 아무데나 그냥 아무데나 짧게 찾으면 되는 건 거야. 영보다는 크고 k값이 십육보다는 작아야 돼. 답이 오 번이겠죠. 그 다음에 이십삼 번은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이게 여기가 에스 원이고 음, 여기가 에스 투 이렇게 되는 건 거죠. 에스 원과 에스 투가 일 대 칠이 되게 하도록 하는 양수 A의 값을 구해라. 그러면 교점부터 먼저 한번 구해볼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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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는 에이엑스 해가지고 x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이엑스. 그러면은 교점이 영이 하나가 나오는 거고 이 마이너스 a가 하나가 나오는 거죠. 에스 원이라고 하는 부분의 넓이는 육분의 이 마이너스 a의 삼 승일 거고 에스 투라고 하는 부분의 넓이는 육분의 이의 삼 승에서 육분의 이 마이너스 a의 삼 승을 뺀 거겠지. 이게 일 대 칠인 거라며. 그럼 굳이 저거를 빼가지고 칠로 할 필요 없이 그냥 팔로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치? 이걸 이제 얘가 이제 일 대 팔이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지. 그러면 이거를 팔분의 일 조각 내면 얘랑 똑같은 거니까 이 마이너스 a의 삼 승이 팔분의 팔. 그러니까 분자, 분자 요팔을 한 거예요, 이거. 분자끼리 비교해가지고. 그럼 a 값이 일이겠네요. 이십사 번은 이게 fx 곱하기 gx의 미분으로 보여야 돼. 저걸 미분하면 이렇게 나온대, 식이. 그렇다면 당연히 적분을 했을 때 f 곱하기 g 값을 유도할 수가 있겠죠? x 삼 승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적분상수 c. g가 이거라며. 그러니까 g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어요. fx하고 제곱 x 플러스 사가 이제 x 저거다. 이렇게 된다. 그럼 마이너스 사를 넣었을 때 영이 나와야 되겠네. 마이너스 사를 집어넣고 마이너스 사, 사, 사 플러스 십이 곱하기 사 플러스 c가 영이 돼야 된다. 그렇다면 보자. 사 두 개에다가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삼 플러스 c가 영인 거니까 c 값이 십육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 그럼 다 끝났네. fx 곱하기 gx가 x 삼 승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십육이 돼야 돼. 그리고 저걸 조립제법으로 해주면 fx 플러스 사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가 돼서 x 플러스 사에다가 x 마이너스 이 전체 제곱인데 이제 이 식이 이 식이고 그게 이건 거잖아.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두 갈래로 생각해 볼 수 있죠. 이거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거나. 자, 이렇게 될 때 gx는 거기에 이제 맞춰가지고 대입해서 구하면 되죠. x 빼기 이에다가 x 플러스 사가 될 거고 이때의 gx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에다가 그걸 또 곱하니까 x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겠지. 기역, 어, 양쪽 다 일을 집어넣었을 때 곱하면 오가 나오냐 그걸 보는 거지. 일을 넣었을 때 곱하면 오 나오죠. 그 다음에 니은 에프 영이 영보다 작으면 이 경우를 말하는 거지. 에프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삼이고요. 에프 영이 영보다 크면 이 경우를 말하는 거죠. 적분을 또 하라 그랬네. 영부터 일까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팔 dx 이거를 계산을 합시다. 음, 마이너스 앞으로 빼고요. 그냥 삼분의 일 x 삼 승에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영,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 빼기 칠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럼 칠, 삼, 이십일이니까 삼분의 이십 나오겠네. 답은 삼 번.